안녕하세요. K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아두이노 자동차를 제어하고 이동한 경로를 기억하여 다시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 원래의 출발점으로 이동하는 기능과 이동한 경로를 기억하여 다시 동일하게 이동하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코딩봇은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블루투스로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기록 버튼을 눌러 코딩봇이 이동한 경로를 기록하도록 하고 코딩봇을 제어하였습니다. 코딩봇이 제어가 완료되면 정지 버튼을 눌러 기록을 종료하고 이번에는 역구동 버튼을 눌러 지나온 길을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구동 결과 코딩봇은 처음 시작했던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재구동을 하여 기록된 주행을 다시 동일하게 주행해 보도록 합니다. 비교를 위하여 처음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주행하면서 기록했던 영상과 같이 표시하였습니다.